아, 우리 집에 리어카가 바람이 빠졌는데 혹은 타이어가 갈라져서 교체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무슨 바퀴인지 모르겠다. 우선 타이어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안에 타이어 튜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튜브가 있는 에어바퀴, 그리고 튜브가 없이 음, 구멍이나 바람 빠지는 게 없는 어, 이제 통바퀴, 어, 노튜브, 튜브, 튜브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튜브가 없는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어, 둘 다 호환이 가능하고요. 요렇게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지형 자체가 조금 어, 밭이나 고랑이나 이런 것들이 지형이 울퉁불퉁할 경우에는 에어바퀴를 활용하는 게 조금 더 추진력을 받기가 어, 쉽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조금 바람이 빠진다거나 또는 뭔가 구멍이 난다거나 튜브가 구멍이 난다거나 타이어가 찢어진다거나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 통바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구멍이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속이 꽉 차 있거든요. 그 튜브가 없다 보니까 이런 요철이 있는 공간이나 혹은 뭐 텃밭 이런 밭에서 움직일 때 어, 탄성을, 그러니까 추진력을 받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추진력을 못 받더라도 안 터지는 게 낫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 어, 노튜브 제품, 통바퀴 제품, 그리고 그래도 뭔가 난 추진력을 받아야 되고 울퉁불퉁한 지형에서 활용할 일이 더 많을 것 같다. 어, 어, 이 에어바퀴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하다툴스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